갑자기 날씨가 너무 더워지지 않았어? 그래서 미니 선풍기를 하나 장만했지.
작년에 쓰던 건 어쩌고?
싼 걸 사서 그런가 금방 망가져 버리더라고. 그러고 보면 선풍기들도 저렴한 상품들이 엄청 많은데 그럼 그런 것도 금방 고장나려나? 가격이 저렴한 선풍기랑 비싼 선풍기랑 무슨 차이가 있을지 궁금하지 않아?
비싼 게 더 튼튼하겠지.
그럼 튼튼한 선풍기는 안 끄고 계속 작동시키면 얼마나 오랫동안 안 고장나고 작동할까?
한번 켜놔보면 되잖아.
너 말이야, 선풍기를 계속 켜고 자면 질식사한다는 말 못 들어봤어?
계속 켜놓으면 전기세 때문에 엄마한테 맞아 죽겠지.
근데 선풍기 날개를 보면 어떤 건 네 개로 되어 있는 것도 있고 다섯 개로 되어 있는 것도 있잖아? 왜 날개 개수가 차이가 나는 걸까?
날개가 많은 게 바람이 더 강하게 나오지 않겠어?
날개가 많을수록 바람이 더 강하다면 왜 날개가 더 많은 상품들이 나오지 않는 거지?
날개를 많이 달려면 만드는 비용이 비싸질 거 아니야.
그럼 날개 없는 선풍기는 뭘까? 날개가 안 달렸는데도 바람이 잘 나오잖아? 어떤 원리인지 궁금하지 않아?
하나 사서 뜯어보면 되겠네.
서큘레이터라는 것도 있잖아. 날개가 돌아가고 바람이 나오는 것도 똑같은데 왜 굳이 서큘레이터라는 이름으로 부르는 거지? 따로 나눠놓은 이유가 있는 걸까?
최근에 나온 선풍기를 서큘레이터라고 하는 거 아니야?
아, 그런 건가? 선풍기 날개는 어떤 방향으로 회전하는지 궁금하지 않아? 돌아가는 방향이 공통적으로 정해져 있는 걸까?
시계 방향으로 돌지 않을까? 자세히 본 적이 없어서 모르겠네.
그냥 선풍기 말고도 그 천장에 달려있는 커다란 선풍기도 있잖아. 그건 바람이 세게 나오지도 않던데 크기만 크고 천장에 달아놓는 이유가 있는 걸까?
그런 건 부잣집에 달아놓는 거잖아.
근데 있잖아, 선풍기에는 빙글빙글 돌아가는 날개가 달렸잖아?
그렇지.
그러면 헬리콥터처럼 선풍기를 타고 날 수도 있지 않을까?
어?
그 외에 티비에서 풍선 타고 사람 나는 실험도 하고 그랬잖아.
많이 덥지? 선풍기 바람이나 쐬. 머리 좀 식혀.
아니, 너는 안 궁금해?